안녕하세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쌍용 G4 렉스턴 2.2 4륜구동 유라시안 에디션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연식은 2019년 2월이고요. 주행거리는 73,000km, 차량 외관 색상은 흰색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함께 보시겠습니다. 차량 외관은 사이드 스텝이 장착되어 있고 상품화 작업이 아직 채 완료되지 않은 이제 막 들어온 차량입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73,379km 나와 있고요. 실내는 블랙 색상입니다. 여기 보시면 walk-in 스위치도 장착이 되어 있고 2열 시트 각도 조절되는 거 보니까 굉장히 편안해 보이네요. 순정 내비게이션 달려 있고요. 스타트 버튼, 풀 오토 에어컨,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작동이 되고요. USB 단자 있고 후방 카메라, 4륜 구동 모드, 전자 파킹, 오토 홀드 모드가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장착되어 있고 핸들 리모컨, 블루투스 기능도 있는 차량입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2채널도 장착되어 있고요. 후측방 감지, 미끄럼 방지 기능, 전동 사이드미러, 2열 열선 시트, 전동 트렁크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성능 기록부 상태를 보시면 단순 수리 없음, 사고 이력 없음으로 무사고 판정을 받은 차량이고요. 이 차량의 차량가 2250만원입니다. 이 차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